거북이 친구야.
이제 출발! 악어 조심하고, 모래도 조심해.
오!
뱀이다, 점프! 도착! 와, 23초 걸렸네. 지금까지 제일 빠른데?
잘했어, 거북이 친구.
비가 올 것 같은데?
거북이 친구를 비 맞게 둘 순 없어요. 물에 젖어요.
상관없어요, 거북이니까.
오, 맞아요. 여기에 있으면 안 젖을 거야, 거북이 친구.
그건 안 돼요. 집으로 데려가면 안 돼. 그건 올바른 일이 아니야.
거북이 친구야, 아직 여기 있구나. 비 맞지도 않았어.
자, 그럼 거북이 친구, 점프할 준비됐으면 집으로 돌아가서 사랑스런 아내를 만나야 되겠지? 준비됐어?
준비됐어요. 오! 와, 해냈어요.
와! 아우, 이런, 이제 그만 탈래.
<laughs> 아빠, 거북이 친구 이제 집으로 데려가면 안 돼요? 아마도 주인이 잊어버린 것 같아요.
그럼 내일까지도 여기에 있으면 데려가도 돼.
좋아요.
근데 올바른 일인지는 모르겠네.
하룻밤만 더 거북이 친구야. 그럼 나랑 같이 집에 갈 수 있어. 여기 뒤에 앉아있으면 더 편안할 거야. 그리고 신문 보고 싶으면 이거 봐. 내일 또 만나.
준비 시작! <laughs>
<laughs>